이제 또 해, 줘야 되잖아. 돈 꽂아줘야 되지. 어? 어? 돈 꽂아줘야 되지. 아, 안 해도 돈 줘야 되잖아. 돈 없다. 돈 아까 전에는 오만 원 줬다.
그랑께.
오케이. 왜 안 추워? 너한테 안 춥고 추워 뒤집었구만. 아휴. 씨디. 아이고, 자, 잠깐, 잠깐, 잠깐. 아이고, 형님 고맙소. 요거 내 씨디인데 뒤에 전화번호가 있어. 요거 진성 씨디 한 장 있고 김용림 씨 한 장 있고 내 게 있는데, 요거 진성 씨 전화번호도 아니고 여기 저 김용림 전화번호 내 전화번호니까 나에게 끝나고 가더라도 또 내가 어디로 간다고 말할게. 그 전화 한 통만 줘. 내 전화입니다. 그 위에 있는 거, 그 밑에 전화는 얘 전화고 뽕순자. 예. 아이고 형님.
아이고 욕본다 우리 아버지.
아이고 세상에. 아이고 세상에. 좌우간 옛말에 딱 맞아. 말은 나서 제주도로 보내고 사람은 낳거든 거제도로 보낸 말이 딱. 아이고 왜 안 추워? 저 안 춥냐고 물어보면 네가 정신 나간 새끼 추워 뒤집었다. 아이고 가자. 아이고 가자. 자 가자. 그래도 오늘 세상에.
잠을 청구라고. 남자들이 제일 흥분을 많이 한다는 호피무늬, 호피무늬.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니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엄청 인기도 많이 입었어. 형님 전화해. 다시 돌아가라. 싫어요. 난 못 가요. 기다려 못 기다려. 이제 다시 사랑 안 해요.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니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꽃길은 또 무슨 꽃길 몰라서 걸어온 그 길 알고니 다시는 못 가. 아파도 너무나 아파. 사랑은 또 무슨 사랑. 꽃길은 또 무슨 꽃길. 십칠 세가 백년대 내리를 걸고 다리는 똑바로 세우고 젖은 안 처지게 꼭 받들고 머리는 금방을 떠들고 차렷 바오 경례.
야, 아우, 아우 추워 죽겠네. 근데 또 요것이 또 저의 컨셉인데, 저는 태백산에 영하 십칠 도 했는데서 저는 옷을 이렇게 저 유튜브 보시면 저는 겨울에도 이렇게 합니다. 너무 안타까워하지 마세요. 나는 몸이 단련이 돼가지고 그냥 감기는 일 년 삼백육십 일 달고 다니고, 여러분들 어쨌든 간에 어쨌든 남자를 보고 되게 따먹고 싶은 생각을 느껴요, 못 느껴요? 안 느껴요? 그럼 형님 전립선 검사를 한번 받아보세요. 전립선 이상이 있을 거예요. 이런 걸 보고도 흥분을 안 느끼면 이거 문제가 있는 거예요. 십 대는 과일이요. 잘못 먹으면 얹혀. 이십 대는 호도. 까기 좀 들고 까놓고 먹잘 게 없어. 삼십 대자는 수박이라고 그래. 크기도 큰 것이 속이 뻘건 것이 물도 많고 그만하면 또 먹고 싶고. 사십 대자는 석류라고 그래. 석류는 때가 되면 지가 먼저 벌어지고 지가 먼저 흥분하고 지가 먼저 자빠져버려. 오십 대자는 뭐라 그래? 꽃감이라고 그래. 보기로는 쭈글쭈글 먹고 나면 감칠맛이 나. 그것에 맛들리 놓으면 그것만 찾아 다녀.
인상이 너무 좋다.
육십 대는 없으면 꼬다.
너무
무화과랑 떨어지면 썩어불고 썩어불고 냄새나고 냄새나고 혼자 혼자니까 과부 역으로는 솔로.
언니 근데 그리 안 보인다.
칠십 대는 단풍잎. 옛날에 잘 나가면 뭐야? 지금은 추풍낙엽. 팔십 대는 다 까먹고 구십 대는 뭐가 뭐냐? 백 대는 내 구멍이 어디가 붙어있는지도 몰라.
노래할 때 나가 춰.
그래서 생겨난 여자 인생풀이.
그럼 나가서 노래할 때 춤춰.
십 대는 땡감, 땡감은 싱싱해도 정소녀 보호법이 잘못 걸리면 징역 가고, 이십 대는 호도, 호도는 까기도 힘들고 까고도 먹을 것 없고 줄듯 말듯 안 주고, 삼십 대는 수박, 수박은 크기도 크지만 먹어도 또 먹고 싶고 출 때는 약 올리고 주고, 사십 대는 석류, 석류 때가 되면 자동으로 쫙 벌어지고 줄 때는 팍팍 주고, 오십 대는 꽃감, 꽃감은 죽을죽을 해도 먹고 나면 감칠맛 나고 주고 싶어 안 달라고.
아, 아이 돼. 누가 어색하게. 아유, 춤춰, 춤춰.
육십 대는 무화과, 무화과는 떨어지면 금방 썩어버리고 준다 해도 홀로 먹고, 칠십 대는 단풍잎, 단풍은 왕년에는 나도 한때 잘 나갔다 탈래도 못 줘, 고장나 못 줘. 팔십 대는 다 까먹고 구십 대는 뭔지 몰, 백 대는 되겠냐. 남자는 말합니다.
언니 예뻐.
예, 이 메이저로. 예.
응.
플러스 사만 좀 땡겨주세요. 자, 자, 마지막 스트립쇼. 내 브라자 한번 보면은 남자들 다 흥분해버려.
그래도 돼. 자기 들었지?
수제 돈가스가 비싸잖아, 형. 브라자, 수제 브라자. 대한민국에서 이거 하나밖에 없어. 내 브라자 보면 다 흥분해버려. 호피무늬. 그 남자가 밤에 들어갔는데 잘 물건이 안 쓸 때는 이 호피무늬를 입어.
알았어.
요거 입었는데도 안 쓰면은 그 남자는 죽을 때가 댕겨.
아, 맞아.
그냥 버려버려. 이 호피무늬 자가 남자들 흥분시킬 때는 제일 좋은 무늬가 호피무늬요. 어? 맞아, 알아? 내 말 이해해?
아, 사랑한다고.
오케이. 가자. 남자는 말합니다. 이 메이저.
아이고, 자꾸 봤노.
속옷은 세트를 입어야 돼. 남자는 여름에 많이 가버려. 여행 갑시다. 음악 좀 줄여. 너무 울리고. 하나뿐인 나의 여자요.
상처투성이 잃어버린 당신 너희가 난게 아니다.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살아오 바보같이 착한 사람 남자를 바라보다 고마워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은 사람. 인자한테 빠지기 시작했어. 아까는 인자 빠지기 시작했어. 만나봅시다 나의 여자요 하나뿐인 나의 여자요. 고운 얼굴에 새겨진 슬픈 이야기 오늘 밤에 지워봅시다. 서비스 서비스. 자 봐봐요. 저 봐봐요. 저시 안 쳐도 저 봐봐. 바보같이 착한 사람 남자를 바라보다 고마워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은 사람 나란 사람 하나만 믿고 살아오 바보같이 착한 사람 남자를 바라보다 고마워요 감사해요 오직 나만은 사람 오직 나만은 사람. 서비스 서비스.
아이고 서비스 멋지네. 멋져.
이런 걸 이런 젖을 보고 멋지다고 나 형님도 정신적으로 변태적 성향이 있어.
아, 나는 변태인데 왜?
<laughs> 그런 게 이런 걸 보고 어, 흥분을 느낀다거나 이러면은 변태적 성격이 있는 것이요.
그래 변태야.
사실 봐봐요. 내가 오늘 내가 저 아, 풍선 나가고 내가 아 내가 아이, 아이고 그래도 형님이 그 맥주 한 잔 주는 내가 오늘 그냥 먹고 그냥 아주 힘이 바짝바짝 나네.
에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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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 뭐라 뭐라 뭐라.
자, 노래 하나만 더 주세요. 자, 하나만 더 주고 우리 노래하실 분 계셔?
노래요, 노래 한대.
와 여기 또 전기하고 좀 전지하고 좀 내려.
전기가 없구나.
없으면 안 돼. 공짜는 안 돼.
순아야 이거 자자.
아이, 그럼 공짜는 안 돼.
에이,
좀, 좀 전기세는 좀 줘야지.
에이 좀 에이 공짜 줄때 주고 해.
아, 그, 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준다 새끼 줘라 준다.
짜다.
하나만 시작하자.
에 짜다.
아이, 내, 누, 누, 누나가 해, 누나. 에? 누나.
준다 씨 준다 새끼 줘.
오빠 주이소 얼마든지 줄게요.
노래 뭐 제목?
어, 제목.
아 여기 있네.
남자라는 이유로.
남자라는 이유로 오케이.
내가 남자니까.
자자자.
잘 못 부르지만 그
이 유리캔에 먹어야 맛있는데. 아 조용히 있어봐. 언니가 하는 대로 조용히.